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민선 7기 취임 100일 기념을 하는 의미에서 권영진 대구시장님을 모시고 민선 7기 대구시장에 관한 말씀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주관은 대구경북 인터넷 기자협회에서 주관을 하고 있고요. 권영진 시장님은 지난 6월 선거에서 재선에 성공을 하시고 다시 앞으로 4년 대구시장을 책임지게 됐습니다. 권영진 시장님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간단하게 우리 시민들께 인사 차원에서 간단한 말씀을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우선 제 부족한 사람을 다시 4년의 대구시장으로 소임을 맡겨주셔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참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그만큼 재임 시장으로서 무게와 또 해야 될 일도 많은 것 같습니다. 지난 4년 동안 우리 대구 산업 구조를 혁신하고 또 공간 구조를 바꾸고 또 한편으로는 미래를 향한 통합신공항 등 SOC를 다듬고 시정을 시민들과 함께 소통과 협치의 시정을 하는 그러한 시정혁신, 대구혁신의 기틀은 이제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곧 가을이 옵니다만 이제 가을에 결실을 거두듯이 이러한 시정혁신의 성과들이 일자리로 부가가치로 그리고 또 시민 행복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4년이 앞으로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또 게으름 피우지 않고 제가 하루도 허투루 쓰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시장의 소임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시민들께 드립니다.
지금 말씀을 해주셨듯이 이제 그 시장님 말씀 안에 행복이라는 단어가 저희한테 이제 귀에 이제 확 들어오는데, 슬로건이 이제 보니까 행복한 시민, 자랑스러운 대구 이렇게 정하셨는데 어떻습니까? 이제 행복하려면 지금 이제 시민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분야가 중에 하나가 이제 경제 분야인데, 경제에 대한 어떤 활로 그리고 말씀하셨던 취업 문제, 일자리 문제 어떻게 해법을 찾을 것이냐, 굉장히 어려우신 상황에서도 좀 찾으셔야 되는데 어떤 방안을 좀 가지고 계십니까?
근데 이제 우리나라 전체가 지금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렵고 나라 전체가 어려우면 사실은 지방은 더 어려워지는 것이거든요. 또 우리 대구로 놓고 보면은 그동안 우리가 한때는 섬유나 건설 이런 걸 가지고 굉장히 부가가치나 일자리가 많이 창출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시기 세상의 변화에 정말 앞서가지 못했던 시간이 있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전통산업 중심으로 중소기업 중심으로 이렇게 열악한 경제 구조를 갖다 보니까 지역 경제도 많이 침체되고 또 일자리가 없어 청년들이 자꾸 떠나는 그런 아픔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가 미래를 향해서 나가야 될 방향은 산업 구조를 바꿔야 됩니다. 특히 이제 4차 산업혁명 시대라는 새로운 산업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발빠르게 앞서 나간다면은 우리 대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을 바탕으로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그래서 지난 4년 동안 우리 대구의 산업 구조를 섬유 중심의 전통 산업 구조에서 미래형 자동차나 물산업, 로봇 산업, 그리고 에너지 산업, 또 스마트 시티, 의료 산업 같은 이런 친환경 첨단 산업을 집중적으로 육성해 왔습니다. 4년 만에 산업 구조를 확 다 바꿔서 거기에서 기업을 유치하고 일자리를 만들어낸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가 적어도 한 10년 앞은 내다보면서 가야 되는 일이거든요. 그러나 4년의 성과들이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로봇 분야는 지금 세계 메이저 로봇 회사들이 연구소를 두든 생산 기반을 두든 대구에 다 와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로봇 산업은 대한민국 로봇 산업의 메카로 이제 됐습니다. 또 우리가 물산업은 어렵지만은 국가물산업 클러스터가 원래 완성이 되고 또 지난 5월 달에 물산업 진흥법도 이제 통과되어서 넓은 세계 물시장을 향해서 우리 지역과 유치한 기업들이 이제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터전도 열어놨고요. 또 스마트 시티도 대한민국에서 독보적인 스마트 시티 선도 도시로 유일하게 이제 광역단체로서는 대한민국 스마트 시티 실증 도시가 됐습니다. 이 스마트 시티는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최첨단 ICT 기술을 도시에 구현함으로써 시민들이 삶도 편해지지만은 거기에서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들이 계속 나올 수 있는 이런 형태로 됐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4년은 이 산업들을 집중적으로 육성하고 또 여기에 맞게 기업들을 더 많이 유치하고 유치된 기업들과 우리 지역의 기업들을 성장시켜서 정말 대구 경제가 4차 산업을 선도하는 그러한 이 산업도시로 또 다시 한번 도약하고 우리 청년들에게는 일자리를, 시민들에게는 넉넉한 경제를 그런 주는 도시로 갈 수 있는 그런 기틀은 다졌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제 초선 처음에 하실 때와 비교해서 이제 지금 4년을 또 맡으셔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는 상황은 토질은 좀 많이 바뀌었다 이렇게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 말씀을 해주셨다시피 이제 저희가 앞으로 해나가야 될 것들이 많은 것 가운데 대구시가 안고 있는 현안 문제들이 몇 가지가 좀 있습니다.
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계속 말씀하셨던 이제 공항 문제인데 이 공항 문제에 대한 진행 상황 그리고 그 뒤에 또 어떤 계획들을 좀 추진 계획들을 가지고 계신지도 좀 살짝 덧붙여 주시죠.
네, 뭐 공항은 다 아시겠지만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가장 중요한 인프라는 공항입니다. 과거의 산업화 시대에 때는 항만과 도로, 철도만 있으면은 도로, 철도를 통해서 항만을 통해서 수출하면은 됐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모든 물류가 항공 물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계 도시들은 제대로 된 공항을 갖기 위한 경쟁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통합신공항을 건설해서 제대로 된 공항을 갖는다는 것은 우리 대구의 미래하고도 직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렵더라도 이 일은 해내야 되는 것이고요. 또 우리 대구로 보면은 우리 공항이 민간 공항만 있는 것이 아니라 군공항이 함께 있고 또 그 공항에는 F-15K라는 최신의 전투기가 있기 때문에 지금 그것으로 인해서 너무나 도시 발전에 장애가 되고 소음으로 인해서 많은 시민들이 고통을 받았기 때문에 또 국가 안보적으로도 대한민국 최신의 전투기가 도심 한가운데 있어서 훈련도 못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에서 이 통합신공항을 옮겨서 건설하는 겁니다. 그동안 이제 만약에 정권이 바뀌지 않았으면 제가 볼 땐 진도는 성큼 나갔을 겁니다. 중간에 조기 대선이 있었고 정권 교체가 있었고 또 공교롭게도 국방부 장관도 지금 조기에 또 교체가 되면서 이러한 여러 가지 어떻게 정부적 이유 때문에 조금씩 늦어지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한편으로는 그동안 이제 경북이 이 일은 대구 일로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에서 완전히 이철우 지사님 시대에는 바뀌었습니다. 이건 대구 경북의 미래와 관련된 공통의 문제이고 최고의 관심사이기 때문에 우리 대구 경북이 힘을 합치면은 조금 정권의 교체에 의해서 조금 늦어졌던 부분들을 우리가 대구 경북의 힘으로 이 부분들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희망을 보고 있습니다. 반드시 차질 없이 추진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 관련해서 뭐 조금 부연 질문을 드리면은 대구 시민들 사이에서도 이제 이에 대해서는 좀 여러 의견들이 좀 있으신데 우리 시민들이 이제 미래 지금 말씀하셨던 미래에 관한 어떤 대구 이런 거를 감안하면 어떤 좀 자세가 좀 필요할지 그거 좀 뭐 어떻게 시민들께 좀 말씀하실 게 있으신가요?
뭐 제 선거 전에도 또 일부 시민들 사이에서는 민간공항은 두고 군공항만 보내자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만, 그러니까 이해할 수 있는 일입니다. 가까운데 작지만은 공항이 있으면 편하거든요. 그러나 이 공항으로는 대구 경북의 미래를 열어갈 수 있는 공항은 안 됩니다. 멀리 갈 수도 없을 뿐더러 또 한편으로 항공물류가 되는 것도 아니고요. 그저 가까운 동남아 여행 가기, 그 밖에서 들어오는 공항이 아니라 안에서 나가는 공항, 이 공항을 가지고는 우리가 대구 경북의 미래를 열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 면에서 조금은 우리가 아쉬움이 있지만은 이제 통합해서 옮겨야 근본적으로 대구가 변하고 경북의 미래가 열린다. 이런 마음으로 시민들께서 마음을 모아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 이제 현안이 또 이제 하나 또 숙제가 굉장히 큰데요. 취수원 문제입니다. 취수원 이전 문제가 지금 경상북도와 또 정치권에 따라서 또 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들도 좀 시장님 지금 어깨를 짓누르는 것 중에 하나일 텐데 취수원 이전 문제 어떻게 풀어나가실지 시민들께도 그것도 좀 청사진을 좀 보여주시죠.
취수원 이전은 지금 우리 대구 시민들이 물 문제로 인해서 엄청난 불안과 불신에 하루 이틀이 아니거든요. 1991년도 페놀 사태 이후 지금까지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이제 취수원 이전에 대한 여러 가지 논의가 있었지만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지금까지 늦어져 온 겁니다. 제일 큰 이유는 지금 250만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안전이 직결되어 있는 문제가 이 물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게 그걸 책임져야 될 때는 정부죠. 왜냐하면 낙동강 수계에 대한 수질과 수량의 관리 권한과 책임은 중앙정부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중앙정부가 마치 이것이 지역 간의 갈등의 문제처럼 뒷짐지고 있었던 게 가장 큰 이유고요. 두 번째는 우리 대구 입장에서 보면 잘못한 것도 있습니다. 사실은 이 물 문제는 굉장히 민감한 거기 때문에 서로 간에 충분한 소통과 이해를 통해서 이렇게 추진을 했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구미 산단에서 나오는 오염물질 때문에 우리가 불안을 겪다 보니까 마치 해평취수장은 당연히 이용해도 되는 것처럼 구미시와 구미시민에 대한 사전의 양해와 또 이해와 이런 부분들을 하지 못하고 성급하게 밀어붙였던 것이 오히려 문제를 복잡하게 갈등을 조장했던 측면이 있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구미 시민들이나 이런 분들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낙동강 이 물을 같이 쓸 경우에는 구미가 쓸 물이 부족해진다든지 또 상수원 보호구역이 굉장히 늘어난다든지 심지어는 최근에는 이런 얘기도 제가 들었습니다. 대구가 취수원을 이전하려는 것은 물 문제 해결이 아니라 자기들 상수원 보호구역을 풀어서 경제적 이익을 취하기 위한 거다. 이 모든 것이 검증되지 않는 얘기고, 또 대구 상수원 보호구역이 해제된다는 것은 그 불가능한 얘기인데 그걸 그렇게 해서 어찌 보면은 구미 시민들과 대구 시민들 간에 이간질을 했던, 저는 잘못된 정치가 개입된 부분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문제는 구미, 경북, 대구 이 시도민들이 서로 이해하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배려하는 바탕 위에서 해야 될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서로가 좀 의심하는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해평취수장을 같이 쓸 경우에 상수원 보호구역이 늘어나거나 수량의 수질에 문제가 있다는 것은 지난번 국토부 용역 결과는 괜찮다고 했지만은 구미 시민들께서 아직 그 부분에 대해서 우려를 가지고 있으면 이 부분들도 검증을 해야 됩니다. 검증해서 수질이나 수량에 문제가 있거나 상수원 보호구역이 넓어지면 옮길 수 없는 겁니다. 그런 문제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는 합당한 보상의 원칙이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지금도 해평취수장이 구미 전체에 물을 공급하고 있지만은 그 상수원 보호구역에 계시는 구미의 한 5만 7천 명의 주민들은 재산권도 행사 못하지만 아무런 보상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구시와 공동으로 이용할 경우에 저는 대구시가 그분들에게 합당한 보상을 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큰 틀에서의 원칙을 가지고 서로가 대화를 통해서 푼다면은 지역 간의 문제는 저는 해결될 수 있는 문제라고 보고요. 무엇보다도 결과적으로 이 상수원을 이전을 해야 될 책임은 돈을 대는 것도 정부입니다. 정부가 지역 간의 문제로 이렇게 뒷짐지고 있을 게 아니라 더 나서야 됩니다. 만약에 수도권의 서울 시민들이 이렇게 물에 대해서 고통받고 있으면 정부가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저는 이 정부나 그 전임 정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대구 시민들의 물 문제를 대하는 정부의 자세를 보면요, 지방을 무시하는 처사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문제와 관련해서는 저도 강력하게 중앙정부에 대해서 요구하고 때로는 투쟁하겠지만 또 최근에 시민사회에서 이젠 더 이상은 우리가 못 참겠다. 시민들의 힘을 모아서 이걸 해결해야 된다. 이런 움직임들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아무쪼록 좀 취소 문제는 좀 빠른 시일 내에 좋은 결과가 좀 나왔으면 좋겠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얼마 전에 그 경상북도 영덕 이제 강구 쪽이죠. 지금 재난을 당한 그런 쪽에 또 다녀오시고 지원금도 또 전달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와 더불어서 이제 최근에 이철우 경상북도 지사와 권영진 대구시장님을 향한 이제 보는 시각들을 상생 문제인데, 대구 경북이 이제 말씀하시듯이 이제 계속 이제 상생을 주장을 하고 계시니까 이 대구 경북이 어떤 상생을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추진해 나가야 되는지 그 말씀도 좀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81년도 우리 대구가 경북에서 분리돼 나왔잖아요. 그 전으로 돌아가면은 대구를 포함한 경상북도는 대한민국 최고의 도시였습니다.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물산에 있어서도 그렇고. 근데 이게 결국은 대구하고 경북이 나누어지면서 따로따로 행정을 하고 따로따로 경제를 하다 보니까 현상이 어떻게 됐냐 하면은 대구도 침체하고 경북도 침체해진 겁니다. 그리고 인구는 줄어서 떠나고 경북에 있는 많은 군들은 지금 소멸의 위기를 겪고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들을 이제는 합쳐야 됩니다. 사실은 세계가 지금 메가시티로 나가고 있습니다. 더 큰 단위의 시로 나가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 하면은 규모의 경제가 필요한 겁니다. 대구 250만, 경북 270만 이렇게 따로따로 있어가지고는 밖에서 이를테면 별로 매력적인 시장이 되질 않습니다. 한 550만 정도 되면은 모두가 이렇게 쳐다보면서 저기 가서 교역하려고 그러고 투자하려고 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이 하나의 이 경제권을 형성하고 궁극적으로는 저는 행정통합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철우 지사나 제가 뭐 전임 시장님들 도지사님 시대에도 상생이 있었지만은 이 상생 부분들은 정치적 결단과 선택과 정치적 추진력 없이는 관료적인 무슨 이렇게 이 합리성 가지고 해결되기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저하고 이철우 지사 시대에 와서 제가 지금 지난주 같은 경우는 지사를 5번이나 만났습니다. 오히려 우리 부시장이나 공무원들을 보는 것보다 지사를 더 자주 만납니다. 그리고 우리들 사이에서는 소통에 벽이 없습니다. 전화 한 통화 언제든지 통화가 되고 언제든지 만나자 그러면 다른 일정 다 치우고 우리 대구경 시도지사가 만나서 상생에 대해서 논의하는 걸 가장 우선적으로 합니다. 저는 이것이 가능한 것은 지금 저도 사실은 첫 직장을 공무원으로 했지만은 정치인 출신입니다. 이철우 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무원 출신이지만은 정치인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정치적 리더십, 우리가 가야 될 미래 꿈들을 분명하게 설계하고 그것을 가기 위해서는 웬만한 작은 이해에 이렇게 치우치지 않고 결단하고 선택하고 추진할 수 있는 그러한, 아마 대구 경북 사상 시도지사가 이렇게 정치적 리더십이 등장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정말 탄탄한 대구 경북 상생협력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런 각오로 지금 하고 있고, 경북이 아픈 일이 있으면 대구도 같이 아파할 것이고, 대구가 기쁜 일이 있으면 경북도 같이 기뻐하면서 서로 나누면서 서로 같이 커나가는 그런 대구 경북을 꼭 만들어야 되는 게 저하고 이철우 지사한테 주어진 저는 소명이라 이런 생각으로 이제 임하면서 같이 협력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이제 그 상생 부분을 조금 더 좀 한 번 더 여쭤보면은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지금 대답을 안 해주셔도 상관이 없는데, 그럼 이 행정통합이라는 게 언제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옛날 과거 때는 또 사실은 경상북도와 대구가 하나였던 시대가 있었잖아요. 근데 그럼 언제까지 우리가 이게 대구 경북이 합쳐져야 그래도 좀 시너지 효과가 좀 굉장히 좀 발휘가 될 것이다.
지금 이제 행정통합으로 바로 가면은 상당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이미 나누어져서 거기에 따른 여러 가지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고 또 거기에 기득권도 많이 생겼고 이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먼저 행정통합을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손잡고 가면은 우리 서로 좋아진다는 걸 우리 시도민들이 확인할 수 있는 과정들, 그래서 우선은 먼저는 대구 경북 하나의 경제권, 하나의 생활권을 만드는 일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 지금 구미도 어렵고 포항도 어렵습니다. 저는 구미 경제를 살리는 문제에 대구, 구미, 경북이 손잡고 나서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여러 가지 할 일들이 많다고 봅니다. 포항 항만 지금 경북의 힘만으로는 우리 관문 항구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대구의 물동량들이 부산으로 가지 않고 포항으로 가도록 해줘야 우리 대구 경북항이 커지는 겁니다. 그걸 바탕으로 해서 북방이 열리면은 러시아까지 가는 그러한 한동해권 경제권도 우리가 소외되지 않고 열리지 않겠습니까? 이런 맥락에서 저는 우선은 대구 경북이 하나의 생활권, 하나의 경제권을 만드는 비전을 가지고, 그리고 그 이후에 행정통합으로 가더라도 그렇게 하려면은 다양한 협력 사업이 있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이 관광 부분과 관련해서는 대구 경북이 합치면은 우리가 제대로 된 관광 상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나갈 거고요. 그리고 경북의 웬만한 이 군 단위의 농산물들이나 이런 분들은, 이런 농산물은 서울이나 다른 시장 잡을 필요 없습니다. 250만 대구시장만 제대로 잘 잡으면은 많은 부분들 해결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통시장 중에서 지금 기능을 다한 시장에다가 우리가 상생장터를 상설로 열려고 그럽니다. 그런 문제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SOC도 이제는 자꾸 서울로 향하는, 가까워지려고 하는 SOC에 너무 집착하면 안 됩니다. 우리 내부 대구 경북 하나의 생활권, 하나의 경제권을 만들기 위한 SOC부터 탄탄히 구축을 해놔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서 밖으로 열어야 밖에 게 우리 대구 경북으로 오지. 지금 상황에서 밖으로 길을 연결하면 서울께 내려오는 게 아니라 경북께 서울로만 올라가잖아요. 그 지금 수십 년 동안 우리가 경험한 거 아닙니까? 그런 면에서 이 SOC 같은 경우도 이제는 대구 경북을 하나의 경제권과 하나의 생활권으로 연결하는 SOC를 해야 되고요. 또 조금 더 나아가면 이제 산업에 대한 재배치 부분들도 우리가 이 대구 경북이 머리를 맞대고 해야 됩니다. 지금 대구 같은 경우 대구 따로, 구미 따로, 포항 따로, 안동 따로 각자 산단 만들고 서로 경쟁적으로 기업 유치하고 소모적인 경쟁이 있고 이래서는 되질 않거든요. 그럼 저는 대구 같은 입장에서는 지금 공단들은 구미라든지 경산이라든지 영천이나 또 고령이나 성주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그 공장들이 대구 시민들의 일자리가 돼주고 또 그리고 거기에 있는 노동자들의 문화, 교육, 비즈니스의 거점은 대구가 되어주고 이렇게 하면은 서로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면에서 우리가 대구 경북이 하나의 경제권, 하나의 생활권을 먼저 만들자. 그 일을 위해서는 시도지사뿐만 아니라 시도 공무원들이 우리는 한 팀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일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우리가 충분히 달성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최근 들어보면 뭐 남북 문제 아주 획기적으로 지금 변화가 일어나고 있잖아요. 이제 머지않아 이제 저도 금강산에 한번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남북 문제에 있어서 대구가 할 역할이 있을까? 또 어떻게 대처를 좀 해야 되냐? 이런 것도 이제 궁금한 사항이죠. 그래서 어떤 것을 어떻게 준비를 하고 계신지.
그동안에 이제 남북 문제는 사실상 뭐 중앙정부가 다 틀어지고 지방이 뭐 북한 주민을 접촉할 수 있습니까? 북한하고 우리 자매 결연한다면은 거기에 접촉 통로를 우리가 만들 수 있습니까? 모든 걸 중앙이 다 쥐고 있거든. 그래서 제가 이 남북 관계에 있어서의 승인 권한이라 이런 부분들도 중앙정부만 다 가지고 있지 말고 지방으로 권한을 내려줘라. 이렇게 지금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구 경북은 우리 근현대사의 중심입니다. 우리가 이 대한민국이 오늘에 있기까지 우리가 나라를 빼앗겼을 때는 나라를 되찾기 위해서 건국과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산업화와 민주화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앞으로 대한민국 어디로 갈 거냐? 하나는 분권 대한민국이고 하나는 통일 한국으로 나가야 되는데 여기서도 우리는 중심에 서야 됩니다. 지방도시라고 해가지고 이 민족적인 최대 과제인 통일 문제에 뒷짐지고 변방으로 있을 수는 없습니다. 적극적으로 나설 겁니다. 대신 나서기 위해서는 중앙정부가 지방에 남북관계에 관련된 권한도 빨리 분산시켜 줘야 된다. 이런 생각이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그게 되지 않더라도 우리가 북쪽하고 많은 교류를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구는 지금 남북교류협력에 관한 조례도 만들었고 또 협력기금도 만들어서 제가 취임하고 지금 해마다 10억씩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바탕으로 지금 우선 하기 쉬운 교류부터 하겠습니다. 체육이라든지 문화라든지 이런 교류부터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년도 우리 마라톤 대회, 대구 세계 국제 마라톤 대회 북한 팀을 초청하는 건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또 하나는 우리가 국채보상운동을 작년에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시켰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듣기로는 개성을 중심으로 한 북한에도 우리 국채보상운동의 기록물들이 많습니다. 이걸 공동 발굴해서 추가로 유네스코에 등재하고, 그리고 대구에 지금 국채보상운동 아카이브를 조성 중인데요. 개성에도 우리가 그런 아카이브를 조성하고 이런 일부터 우리가 이 남북 간의 교류로 협력을 해나가는 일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더 나가면은 남북관계가 더 좋아지고 본격적인 경제교류 협력이 되면은 우리 대구의 섬유산업 부분들이 북한과 협력하면은 서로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좋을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놀라운 물산업이라든가 의료기술을 가지고 우리 북한들과 협력할 사업들도 많거든요. 그런 식으로 가되 다만 지방정부가 너무 앞서가거나 서둘러서는 안 된다. 남북관계의 진전과 또 남북관계의 승인 권한이 지방에 어떻게 많이 주어지느냐 이 부분들을 가지고 책임 있게 그렇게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들어보면은 머지않아서 북한 축구와 대구 FC가 대구에서 경기하는 날도 올 것 같고 백두산 천지물이 또 저희가 또 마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하여튼 오늘 그 시장님 말씀을 들어보고 또 한번 저희가 이제 대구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도 또 기대를 한번 더 걸어보고요.
그럼 됐으면 더 좋죠.
또 기대도 됩니다.
네.
남은 그 임기 동안에 말씀하셨던 것들을 모두 잘 마무리해 주실 것이라고 믿고요. 자, 오늘 그 대구시장님, 권영진 대구시장님을 모시고 이제 오늘 말씀을 좀 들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그 시장님께서 시민들에게 마무리 발언으로 당부의 말씀 또는 전하실 말씀 있으면 좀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대구 경북이 하나로 가기로 했으니까 우리 시도민들에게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지금 여러 가지 어렵습니다. 나라 경제도 어렵고 또 지금 변화하는 상황들이 우리에게 또 많은 혼란스럽과 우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미래를 확신하면서 그렇게 뚜벅뚜벅 걸어가야 됩니다. 저와 이철우 지사는 대구 경북이 원팀이라는 각오로 함께 대구 경북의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처럼 우리 대구가 대한민국의 실질적인 중심이 되고 대구 경북 TK다라는 것을 더 자랑스럽게 얘기하고 우리 청년들이 우리 대구 경북 이 땅에서 자기 꿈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시대를 반드시 만들어서 우리 후배들에게 넘겨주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도민들께서 힘을 합쳐주시고 또 시정과 도정에 애정을 가지고 참여해 주시고 그렇게 해주시고 또 저희 지사와 시장에게도 많은 응원을 보내주실 것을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권영진 시장님과 함께 했던 시간 참 유익한 시간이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